차는 제가 조금 이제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에게 위해서 제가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
네. 네.
경차는 싫고, 그런데 중형차는 부담스럽고, 그리고 난 좀 저렴한 거 찾는다, 그냥 좀 출퇴근용은 찾겠다.
네. 네.
그 차가 바로 이 차입니다.
오.
예, 정말 저렴한 차고요. 지금 15년 8월에 구형 K3죠.
네.
예, 15년 8월 등록에 33,000km 정도 주행을 했는데, 와, 15년인데 3만 km밖에 안 됐어요.
아니 근데 오늘 다 가져오신 차량들이 다 주행거리가 너무 좋은데요?
예. 그렇죠.
네.
제가 또 에이스 차들만 들고 왔습니다.
아니 주행거리가 33,000km대밖에 안 됐는데 여러분 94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예. 그럼요.
자, 근데 지금 전화 주시면요 910만 원에 해당 차량 가져가실 수 있고요.
네.
주유권 15만 원까지 챙겨드리기 때문에 사실 800만 원 후반에 이 차량 가져가시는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800만 원대 경차가 아니라 K3요?
이게 조금 저렴한 이유가 사고는 아니고요.
네. 네.
여기 휀다 한 개 교체했어요.
아, 단순 교환.
민상 씨도 아시죠? 단순 교환인 거.
네.
예. 뼈대는 이상 없고 단순 교환 차다. 예. 그래서 조금 동급 대비 약간 저렴합니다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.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얼굴에 필러를 좀 맞았다고 해서 성형 수술을 한 건 아니잖아요. 그냥 살짝 시술한 거지.
시술인가요?
네.
아, 그 차인가?
<laughs> 네.
아, 그러면 쌍꺼풀은 시술이에요?
아, 쌍꺼풀 정도는 요즘 그냥 옵션이기 때문에 네, 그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너무, 아, 그렇구나.
뼈를 건드리지 않았잖아요. 왜 다 웃으시는 거예요?
아주 정확한 표현이었어요.
네.
뼈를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수술이 <laughs> 아니다.
네. 아니, 애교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, 좋아요. 애교다.
왜요?
오케이.
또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, 여러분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아니, 건강에 이제 문제가 되지 않는다. 네. 갑자기 그런 이야기를 왜 하시는 거예요?
방금 우리 카메라 우리 저기, 유피디님이 자기 여자친구도 이제 시술을 했다.
<laughs> 네. 네. 갑자기 그거 왜 밝혀버리시는 거냐고요?
이제, 그 갑자기 공감대가 형성이 된 거지.
네. 아, 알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, 이해하기 쉽게 제가 한번 설명해 본 거고요. 네, 여러분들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쨌든, 예, 이 차는 단순 교환이다.
자. 네.
뼈대가 사고가 아니다.
네.
예, 걱정 없다. 오케이, 넘어갈게요.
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옆으로 또 한번 보고 갈게요.
그렇죠.
살짝만 볼게요. 근데 내부도 한번 보여야 될 것 같아요. 이 차량이, 오, 여러분 910만 원 오늘 전화 주시면 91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인데 내부 상태 한번 보세요.
오케이, 전체 훑어 넘어서 보고 갈게요.
너무 깨끗합니다.
진짜 싸다.
네, 아니 진짜 깨끗해요.
와.
차량 상태가 너무 좋고 주행거리도 33,000km대밖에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 지금 당장 탈차 필요하다, 그리고 1,000만 원대 안에서 내가 경차는 싫은데 차량 찾아보고 싶다 하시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옵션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믿을 수 있는 리본카에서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.